음, 날씨가 진짜. 다음 주가 제 생일인데 남편이 제 핸드폰을 사놨대요. 그래서 지금 메디아마트에 핸드폰 찾으러 왔어요. 아무튼 뭔지 모르겠지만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아, 아, 아보카도랑 두 개 닭 요리할 거랑 바지 수선 나오고 여기 아리스 간식 오늘 이십만 원어치. 아리스 거지 다? 야, 아리스 거예요. <laughs> 네, 줄게. 엄마 줄게. 알았어. 주세요. 네, 토마토 치킨 카레 하려고 준비하는데 알았어. 햇빛 지켜. 햇빛 너무 중요해. 아이고, 예뻐. 여기 너무 좁아서 절로 옮겨줬어. 음. 요새 제가 가장 즐겨 먹는 허브는 바질도 아니고 딜, 딜이라는 건데 향이 진짜 좋아요. 아침 일곱 시인데 새소리밖에 안 들리네.
오늘 보내려는데 이렇게까지 새거 수가. 너무 색깔도 예쁘고 곱게 써가지고 오 년 동안 한 번 떨어뜨린 적도 없어요. 어, 보내기가.
응?
아, 이제 출발. 아, 신나.
우와, krass.